털실과 천으로 이루어진 이상한 세계를 털실 모습이 된 커비가 대모험! 털실 커비 이야기 플러스. 털실 모습으로 변한 커비는 털실로 적을 풀어버리거나 둥글게 감아 털실 뭉치로 만들거나 털실이어야만 할 수 있는 액션으로 모험! 멀어서 갈 수 없는 장소는 버튼을 당겨 끌어오고 지퍼를 열어 숨겨진 길을 찾아내거나 실을 감아 발판을 끌어올리고 털실 능력으로 여러 가지 장치를 풀어갑니다. 여기에 더해 코스 안에 있는 재봉 에센스를 얻으면 커비가 다양한 모자를 쓴 모습으로 큰 털실 뭉치를 만들거나 바람을 일으켜 비즈를 빨아들이거나 위 버전에는 없던 특별한 액션을 펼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커비가 상황에 따라 다양한 모습으로 변신! 자동차가 되어 빠르게 달리고 낙하산이 되어 천천히 떨어지고 잠수함이 되어 물속을 나아가기도. 또한 코스 안에 메타모링을 얻으면 특별한 모습으로 파워업! 평소와는 다른 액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작품에는 데빌 모드가 추가! 커비를 방해하는 데빌의 공격을 피하면서 조금 더 어려운 모험에 도전할 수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DDD 대왕을 조작하는 DDD로 go go go! 메타나이트를 조작하는 메타나이트 슬래시 같은 서브게임도 새롭게 수록했습니다. 코스 안에는 수많은 비즈가 수놓아져 있습니다. 모험하며 모은 비즈는 상점에서 아이템과 교환하여 방을 꾸밀 수 있습니다. 아이템은 각 코스에도 숨겨져 있습니다. 숨겨진 아이템으로 방을 꾸며주면 다양한 친구들이 방으로 이사해 옵니다. 친구들은 커비에게 다양한 미션을 출제합니다. 결승점까지 빨리 도착하는 미션이나 제한 시간 안에 많은 비즈를 모아야 하는 미션 등 총 100개의 미션. 미션을 클리어하면 특별한 아이템을 손에 넣게 됩니다.
풀고, 감고, 변신하고 털실 커비가 대활약! 털실 커비 이야기 플러스.
아미보!
털실 커비 이야기 플러스는 아미보에 대응합니다. 아미보를 사용하면 커비가 특별한 모자를 쓴 모습으로 변신! 언제든지 재봉 능력을 쓸 수 있습니다. 아미보.